내 시간이 자신이 가고 마지막 업무. 오예. 치마를 내주고. 이거는 린네입니다. 블루린네. 뜨거운 거 될 때 사용하는. 짜란. 잘 비춰졌네. 이거는 제가 퇴사 선물로 친구들한테 나눠줄 볼펜을 샀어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마스크 선생님인 것 같은데. 모르겠다. 여기가 여기가 있네요. 여기. 어, 하늘 너무 예쁘다. 나 브이로그 찍고 있어.
뭐야 이게? 브이로그 찍고 있어?
퇴사 브이로그야.
다쳤어요.
뭐에 다친 거야?
칼, 칼을 뱄어.
유빈이의 마지막 이케이 밥을 나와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조용히 해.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힘들어. 이케이 마지막 설거지 최유빈이 해야 하지 않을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유빈아, 잘 먹었어. <laughs>
어. 그래도 왜 이렇게 별로 없다. 야, 하늘 진짜 이뻐.
유빈이의 마지막 쉬는 시간 이렇게 즐기러 가네요.
아, 무슨 소리야. 헬퍼 나올 수도 있어.
아, 어쨌든 공식적인 마지막 쉬는 시간이잖아. 카오.
어, 우리 마스크 커플이.
어, 맞아. 너 티나랑 커플인데.
나 진짜 예린, 어, 맞아.
시아도 오늘 남친 끼고 왔잖아.
예린 언니 맨날 요즘 그거만 써. 잘 어울리고 언니. 아, 예, 예, 예.
아, 좋겠다.
아, 예, 아, 예, 예, 예. 나 진짜 무전을 한 달 동안 안 샀다?
응.
내가 안 타도 별 지장이 없더라고.
음.
누군가 차니까.
내가 보기에도 안 쓰는 게 베스트야.
응.
아예, 아예. 아, 최유빈가 타는 마지막 엘리베이터, 아, 마지막 엘리베이터는 아니고.
왜? 아, 좀 이따 퇴근, 좀 이따 퇴근할 때 뭐 탈 거니까.
마지막 복귀. 어, 탈 수 있죠. 마지막 복귀.
마지막 복귀야?
어.
하늘이 너무 이뻐요. 그림 같아, 진짜.
항상
마지막 노말기. 재밌어?
어?
재밌어?
어, 재밌어.
그래?
너의 마지막 근무 어때? 행복해?
어, 아주 좋아.
좋아? 아, 이미 끝나긴 했구나, 근무가. 그렇네. <laughs>
지혜 브이로그.
아, 내 브이로그 된 거야?
음. 음.
그래, 잘 가고. 너는 집이 가까우니까 뭐.
음. 음. 니네 그냥 마감하고 다음날 아침에 오프닝 우리 집 와.
나, 나 오늘 그럼 너네 집 갈래.
아, 오늘은 안 돼.
유빈이의 마지막 퇴근길.
바이바이. 마지막 퇴근 불 다 꺼졌어요.
바이바이.
짜라잔, 짜라잔, 쿵짝짝, 쿵짝짝. 야, 머리망 줄게.
어, 오케이.
야, 라카에서 필요한 거 다 가져가.
알았어.
라카, 라카 처리하세요.
<laughs> 아, 언니, 오늘, 우리 오늘 줍줍해가자, 여기서.
예. 여기 여기 가져갈 거 좀 많아. 그러면은 이거 빼고, 빼고 이거랑.
나 그때 근데 그날 이후로 템미들이 구비해놓긴 했어.
왜? 핫팩 뭐 가져. 이거 너 이제 겨울에 추워질 거.
아, 알았어.
아니, 핫팩이 왜 있어?
저 우리 그때 히터 고장 났을 때 그거.
아,
음, 아, 빌, 와, 나 주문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많은데?
맨날 맨날 주머니 넣어놓고 안 가져갔어.
음.
주문서, 신발, 신발. 집 가서 양배추 쌈 먹을 거야.
양배추? 양배추?
삶은 양배추에다 밥 넣고 쌈장 넣고 먹으면 그거 진짜 개꿀맛임, 진짜.
아,
제육볶음 없어도 돼. 그것만 먹어도 돼.
싫어. 거기 고기 그거 먹어.
밥 한 그릇 뚝딱이야. 고기 없어도 돼, 그거.
아니, 고기.
맞아. 잘 나온다. 안 담긴다.
아, 아깝다.
언니 퇴사 언제?
아, 퇴사? 시끄러.
<laughs> 알았어.
어, 너 마끈이었네 오늘?
어. 그래서 가져올게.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그래, 고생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만나서 좋았고 다시 보지 말자.
커피나 먹어라.
바이.